정재환.
박기범.
김마주의 한마디 여행 영어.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이에요.
와, 벌써 두 번째예요.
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I'd like 이건 이제 공부했죠.
네.
네, 그래서 I'd like 나는 공부하고 싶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I'd like to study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영어를 공부하고 싶어요? I'd like to 그렇죠.
I'd like to study English.
네, 그러면 이제 역사를 공부하고 싶어요. 예, 역사.
자, I'd like to study
네. 네. 역사가 생각이 안 나요?
history.
아, 그렇지.
예, history.
그의 이야기 해가지고
History.
네.
맞아, 맞아, 맞아.
history죠.
아, 그의 이야기, history.
네, 네.
네, 그녀의 이야기, her story.
Her story. 네.
네. 아, 그래서 한때 그 여성들이요. 아니, 왜 역사가 history냐.
네. 음.
Her story로 바꿔야 된다.
네.
그런 얘기 하신 분도 계셨어요.
아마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서양에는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둘 다. 그러니까, 네, 네.
네네. 둘 다 쓴다.
아, 진짜 history가 his story 거기서
네, 둘 다 쓴다.
맞아요.
나온 거예요?
맞아요.
어머, 어머.
아니, 이제 그렇게 이제 어원을 따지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예, 이제 그의 스토리. 해서 이것이 결국은 역사다. 그러니까 이제 그라는 게 꼭 남자만 가리키는 게 아니고 인류를 지칭하는 걸로 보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이제 그 인류의 이야기니까 이게 이제 역사다, history다.
아, 저는 예, 아재 개그 하시는 줄 알고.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계세요.
<laughs> 음.
아재 개그가 아니고요. 네.
진짜였구나.
예, 그렇습니다.
예. 나는 역사를 공부하고 싶어요. 마주씨.
I'd like to study history.
오케이. 나는 대학교에서 역사를 공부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study history in college.
어디에서? In college 하셔도 좋고요.
On?
At college가 더 좋아요.
At college.
At college.
그죠?
아니, 네.
아니, 근데 대학에서 공부하고 싶어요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려운데 여러분들 전치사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네. 예.
저 대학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대학교 안에서만 공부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대학에서 공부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뭐 학교 바깥에 나와서 공부할 수도 있다.
그죠? 그럼요. 커피숍에 가서도 공부할 수 있는 거고.
네네네.
그쵸.
그래서 in college라고 하면은 그 학교 안에서만 뭔가를 할 때는 in college를 쓰시는 거예요.
네네. 아, 네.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이제 at을 쓰는 게 좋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초월해가지고 좀 추상적으로 장소를 나타낼 때는 at을 쓰시는 게 좋아요.
네네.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역사를 공부하고 싶습니다라는 말은 그냥 역사학과 학생이 되고 싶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굳이 그 학교에 없더라도 학생일 수 있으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그냥 at college를 하시는 게 더 좋죠.
I'd like to study history at college.
네. 하나 더 해볼게요.
예.
<laughs> 나는 대학에서 학생들을 위해서 역사를 가르치고 싶습니다.
네. 학생들을 위해서.
네.
I'd like to teach history at college for students.
정답.
아, 그러면요. 저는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네.
I'd like to teach history at JEI English for student, audience. 이렇게.
For
JEI English.
JEI English.
네, 그리고
예, for student. 아니면은 이제 audience.
for audience.
For audience.
네, 또는 뭐 student audience 하셔도 되죠.
아, student audience.
네, 학생 청중 뭐.
아, 그것도 가능한 거예요?
네. 한 번 더 해주세요.
아, 네. I'd like to teach history at JEI English for student audience. 네.
멋있네요.
꿈을 이루셨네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JEI English에서.
역사를 가르쳐야죠.
아, <laughs> 그러게.
<laughs>
역사, English 아니라 <laughs> English가 낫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JEI History 채널이 하나 생겨야 돼요.
그러네요.
그렇죠?
네.
네.
박사님 하나 차려주세요.
예, 아니 그거는 제가 이제 사장님하고 한번 따로 의논을 해볼게요.
예.
예.
예, 자, 그럼 공부합시다 오늘.
예.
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항공권 예약하는 거 쭉 이제 집중적으로 연습을 했고요. 오늘은 몇 가지 좀 간단한 표현이지만 여러분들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문장들을 가지고 몇 개 더 해볼게요.
네.
네. 마주씨, 우리가 비행기 티켓을 살 때는요, 등급이 있잖아요.
네. 그쵸. 예.
뭐가 있죠?
Economy class.
Economy class. 우리말로는 일반석.
일반석.
그리고 또 뭐 있죠?
Business class.
Business class.
예.
오케이. 타봤어요?
아니요. <laughs> 타봤겠어요?
<laughs>
타보셨어요?
네, 아 그럼요. 예.
아, 오.
아, 제가 저 진행이 20년이에요.
왕년에 잘 나갔던 연예인. 타봤네요.
<laughs> 그건 맞죠.
현재도 타고 계신가요?
아, 이거 좀 아프다. <laughs> 이거 좀 아프다.
<laughs> 네.
아, 요즘에요? 아, 요즘엔 뭐 그냥 일반석도 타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비즈니스석도 타고 뭐 그냥 뭐 그때그때 형편에 맞춰서.
오.
예. 뭐 그렇게 살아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부럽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있죠?
또 하나.
1등급.
네, 1등급.
<laughs> 1등급은 뭐야?
1등석, 1등석.
1등급 한우. 1등석.
1등석. <laughs> 이게 뭐죠?
예.
1등석 뭐죠, 박사님?
First class.
아, 발음도 이번에 완벽했어요, 박사님.
아, 맞다.
아, 그래요? 네.
어우, 저 우리 정 박사님 보면은 아우, 좀 I'm so happy, I'm so happy because I have so great student here.
First class. First class.
<laughs> 항상 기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저는요.
예.
조금 기다려 보세요. <laughs> 조금 기다려 보세요.
너무 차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열심히 하면 돼요.
네.
열심히 하는 학생을 제일 좋아하세요.
그럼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학생을 만날 때마다 행복을 느낀다고.
그럼요.
예.
네, 저도 좀 많이 쳐다봐 주세요. 네.
그래서 목이 이제 왔다 갔다 하려니까 목이 아파서 다시 한번 그러면 1등석.
예, 예.
First class.
좋습니다. First라고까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요?
예.
한 방에 가셔야 돼요.
그럼 first class.
그렇죠. First class.
First class.
우리말로 first class 이러지 마시고 first
네.
First.
한 방에.
First class.
오케이. 훨씬 좋아졌죠. 그죠?
First class.
First class.
First class.
오케이. 자, 못 타봤지만 우리 first class, 뭐 business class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박사님, 저는 일반석으로 가길 원해요.
네.
이런 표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표사할 때
일반석으로 가기를 원해요.
네.
지난번에 우리 배운 걸 각 응용하면요.
네.
그냥 I'd like economy class.
그렇죠? I'd like 좋습니다.
Economy class. 일반석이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저는 economy class를 좋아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맞아요.
아, 맞아요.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제일 짧은 거죠.
네. 예.
조금 늘려가지고요. Economy class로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한마디로 나는 가고 싶어요.
어,
네. 그건 이제 to go를 넣으면 될 것 같네요. To go.
그렇습니다. 네.
I'd like to go
네. 뭐로 가고 싶으세요?
economy class.
그냥 economy class 하시면 돼요.
네.
어,
아, 정답.
오, 아, 여기 전치사 안 붙여요?
없어도 돼요.
뭐 by라든가 뭐 on이라든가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예.
네, 없어도 돼요.
왜냐면 사실은 제가 방금 전에 뭐 얘기하면서요. 그 부분이 조금 자신이 없었거든요.
아, 전치사가 뭔가.
예, 전치사가 있어야 되는지 아니면 없어도 되는지.
네.
근데 이제 전치사가 뭔가 확신이 안 생겨가지고 그냥 to go economy class 한 거거든요.
네. 전치사를 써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되실 때는 안 쓰시는 방법도 괜찮아요.
예, 예.
왜냐하면 말을 하실 때는 전치사가 잘 안 들려요.
오. 네네.
원어민들도. <laughs> 그러니까 네, 좀
아, 원어민들도.
꼼수네요. 어떻게 보면.
꼼수죠. 예. 그래서 여기는 없어도 됩니다.
근데 여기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없어도 되는 거예요? 어, 예.
왜냐하면 우리가 go라는 말 뒤에요, 형용사가 와가지고요.
예.
그냥 예를 들어서 go crazy 또는 뭐 go insane, go bankrupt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go 뒤에 economy class를 형용사처럼 쓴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그래서 economy class로 가다 그럴 때 그냥 go economy class 하시면 되고요.
예. 네.
굳이 쓰고 싶으시면은요, economy class 안에 타고 가니까 in an economy class 이렇게 좀 복잡하게 되거든요.
네. 어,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좀 빼시는 게 편해요.
네.
네. 마주씨도 한번 해볼까요? 저는 economy class로 가고 싶어요.
I'd like to go economic class.
Economic 하지 마시고요.
Economic class.
Economy.
I like to go economic class.
Go. 오케이. 요것도 강세가 economy.
Economy.
보세요. Economy.
그렇게 표정 꼭 해야 돼요.
올라가야 돼, 이게.
Economy.
그렇죠. Economy.
Economy class.
나는 economy class로 가고 싶습니다.
I'd like to go economy class.
네. 이것도 여러분들 문장으로 뭐 짧으니까 외워두셔도 좋고요. 분석을 해보면은 나는 원합니다죠.
네.
나는 원합니다.
I'd like
I'd like 뭐 하길 원해요?
to go
To go 가고 싶죠. 어떻게 가고 싶어요?
economy class.
그렇죠. 네, 그렇게 나누어서 기억을 해두시면은 좋죠. 한 번 더 해볼까요?
I'd like to go economy class.
오케이. 이번에는 저 비즈니스 안 타봤잖아요. 그죠?
네.
한번 타볼까요? <laughs>
<laughs> 그 말로요? 말로. <laughs> I'd like to go business class.
비즈니스로 타고 가고 싶습니다. 오케이. 나는 1등석으로 가고 싶어요.
I'd like to go First class.
오케이. 언젠가는 1등석을 한번 네.
Someday.
돈 내고 타보세요.
많이 벌어야겠네요.
<laughs> 네, 많이 보셔야 될 거예요.
<laughs>
박사님, 그러면 요거를요, I'd like to go 또는 뭐 I want to go, 그 다음에 first class 이렇게 했잖아요.
예. 예.
Go 대신에 다른 단어도 쓸 수 있거든요.
다른 단어.
네, 나는 가고 싶어요. 나는 1등석으로 가고 싶어요. 대신에 다른 단어 뭐 쓸 수 있을까요?
이 선생님들의 문제는 바로 이거예요.
가는, 가다 대신에, go 대신에. <laughs>
꼭 추가적으로 뭘 요구를 해, 질문을 해. 아, prefer.
I prefer.
예, prefer.
그것도 좋습니다.
아, 그것도 좋아요.
그 무슨 뜻이죠?
또 다른 게 있어요?
Prefer?
선호하다, prefer.
선호하다. 그러니까 세 가지 중에서 저는
예.
네.
1등석을 선호합니다.
네, I prefer first class.
네, 그것도 좋고요.
예.
나는 1등석으로 가고 싶어요에서요.
네.
가다라는 동사만 다른 걸로.
가다라는
가다라는 동사만 다른 걸로?
네. 가고 싶어요 대신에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1등석으로 하고 싶어요?
이동하고 싶어.
이동하고 싶어요. 좋죠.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I'd like to move. First class.
그렇죠. 그렇게 해도 의사소통이 돼요.
아, 의사소통이 된다.
네. 대신에 그거는 예약하는 데 가서 하시면 안 되죠.
왜요?
왜냐하면 예약하는 사람한테는 비행기니까 뭐 go나 뭐 fly 같은 거 쓰시는 게 좋고 지금 마주 씨가 얘기하신 I'd like to move first class 이 얘기는 자, 이동합시다 그럴 때 나는 1등석으로 이동하겠어요.
네. 예, 예. 네네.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뉘앙스가 약간 다르죠.
알았어요. 뭔지.
아시겠죠?
뭘 요구하는지 알았어요.
뭐요?
아, 예.
Fly를 쓰면 돼.
<laughs> Fly.
지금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Go나 fly를 쓰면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I'd like to fly.
네.
그러니까 I'd like to fly first class.
아, fly 날다 그 FLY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Fly.
Fly.
그 저는 1등석으로 날고 싶어요.
네네.
한번 해보세요.
1등석으로 날고 싶어요.
네.
I'd like to fly first class.
네. 조금 더 멋있죠? 이제 날아간다는 표현이.
네.
아, 조금 더 멋있다?
아닌가? 나만 그런가? <laughs> 네.
예, fly 때문에 멋있는 걸까요? 아니면 first class 때문에
멋있잖아요.
First class 때문에.
멋있는 걸까요?
I'd like to fly. 좀 멋있는 대사 같아요. 제가 보기엔.
아, fly.
I believe I can fly.
어우, 그렇죠. First class로 <laughs> 날아갈 수 있다고 난 믿습니다.
I believe I can fly first class.
언젠가.
Someday.
Great. 한 번 더.
I believe I can fly. 자꾸 노래를 하게 돼요. <laughs> I believe I can fly first class someday.
Great.
아, someday 언젠가.
야, 이 팝송까지 쫙 연결을 하네요.
네.
Fly란 동사도 좋고요. 또 나는 1등석으로 하고 싶습니다. 뭐가 좋을까요? 우리말로 여러분들 영어를 잘하시려 그러면요, 우리말을 잘하셔야 돼요.
네.
1등석으로 하고 싶다요?
1등석으로 으흠 하고 싶습니다.
네. 날아가고 싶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타고 가다.
타고 가고 싶습니다.
아닌가 보다. 그거 아닌가
아,
몸을 싣고 싶습니다.
봐.
싣고 싶습니다.
<laughs> 1등석 칸에 몸을 던지고 싶습니다. <laughs> I'd like to throw myself in the first class cabin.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던지지 말고 이렇게 싣다.
뭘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네, 무엇을 원하시는 거예요?
나는 1등석으로 여행하고 싶어요.
아, 여행하고 싶다. 아, travel.
네, 그렇죠. 네, 박사님.
네, I'd like to travel a first class.
네, 그렇게 바꾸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go도 되고 fly도 되고 뭐 move도 되고요.
네.
또 travel도 되고요.
지금 이 상황은 우리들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뭘 요구하는지 우리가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를 해주셔야지, 이거를 어떻게 알아맞혀요?
예? 이게 무슨 추리 프로그램도
예.
아, 우리말로 1등석으로 이동하고 싶어요.
아니고. 예? 예.
뭐 이동하고 싶어요. 여행하고 싶어요. 이게 안 되나 이게?
아, 그러니까
다음에는 이제 항공권에는 가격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항공권 가격을 물어보는 표현도 한번
예.
예.
해볼게요. 마주 씨, 항공권을 아까 뭐라고 한다 그랬죠?
예. Flight.
Flight. 물론 이제 flight ticket 하셔도 되지만 짧게 flight.
네. Flight.
요금은 뭐라고 그러죠? 요금?
Fee.
Fee. 좋아요. Fee도 있고요. 또 fee.
Fee. 요금? 요금.
박사님, 또 요금에 뭐가 있죠?
아, 요금이요?
네.
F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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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Fare. 그죠? 또 뭐 있을까요, 요금에?
요금?
네.
요금이요? 또 있어요?
네. 네. 아니, 뭐 그냥 돈이니까
네.
Money요.
money 하셔도 되고요. 또 뭐 price 하셔도 되고.
Price.
Price.
네, 많이 있는데 우리가 비행기 같은 어떤 교통요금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런 것들은 우리 박사님 말씀하신 fare가 제일 좋아요. F-A-R-E. 예, 그리고 아까 마주씨 얘기하신 fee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건 어떨 때 많이 쓰죠?
그거는 이제,
약간
약간
fee.
관광지.
관광지. 좋아요. 맞아요.
아, fee.
관광지 입장료 할 때 fee.
네, 입장료.
오케이, 좋아요.
네네. Entrance fee.
Entrance fee. 네, 맞습니다.
예. 네.
또 어떨 때 있을까요? 요금.
골프 칠 때에도 green fee 이렇게 얘기해요.
아, green fee 그러죠.
예, green fee 그렇게 얘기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fee는요, 어떤 서비스나 시설을 이용하는 요금이에요.
네.
그래서 골프장 가서 골프장 이용하시면 요금을 내시고, 관광지도 들어가면 이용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fee고요.
네네.
변호사의 그 서비스 있죠.
네네.
변호사 서비스를 내가 이용한다 할 때도 lawyer fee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변호사 선임비
아,
그렇죠.
그것도요.
서비스와 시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네. Lawyer fee.
네, 그러니까 이제 변호사라든지 또 뭐 있을까요? 뭐 각종 전문가, 각 전문가 분들의 어떤 지적인 서비스를 제공받았다.
네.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fee를 제공한다.
네.
이렇게
근데
음.
보시는 거예요.
저희는 선생님한테 이렇게 좋은 영어 수업을 fee를 내는 게 아니라 free로 지금 배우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음.
네. 저도 뭐 공짜로 배웠으니까요.
네.
저 학교 다닐 때는 사교육이라는 게 없었고 다 공교육만 있었으니까요.
네네. 아, 진짜요?
그럼요.
음.
과외가 금지돼 있을 때고.
아, 그때였어요?
오, 글쎄.
네, 네, 네.
아, 그 80년 그때 과외 금지됐을 때.
예, 예. 네. 그리고 학원 수업도 금지돼 있었고.
그랬었죠.
그래서 저희는 그냥 무조건 학교 수업밖에 없었어요.
아.
어.
그래서 학교 등록금 뭐 아마
예, 예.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훌륭하게 되셨어요? 아, 사교육 없이도 이렇게 훌륭하게 될 수 있다.
아유, 아유.
이걸 보여주시는 거로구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러네요.
네.
<laughs> 넙죽 받으시네요.
<laughs> 넙죽 받아 먹겠습니다.
예.
네네. 예.
저기 사교육을 받아도 좋고 뭐 안 받아도 좋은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사교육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겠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의지를 갖고.
맞습니다.
예.
네.
자기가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럼요.
특히 어학은 아무리 좋은 선생님이 가르쳐줘도 자기가 열심히 연습하고 뭐 이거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럼요.
계속 연습해야 돼요. 네. 자, 연습합시다.
자, 네.
계속.
그래서 항공권 요금은 얼마입니까? 요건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How much is flight fare?
오케이, almost.
얼마?
하나가 지금 빠졌거든요. How much is? 요 경우에는요, 앞에다가 the를 하나 붙여주세요.
아, the를요?
아, 이거 좀 어렵죠. 그러니까 그냥 flight fare 그러면은 항공권이라는 거는 원래
네.
음.
예, 가격이 있는 거고 그게 얼마예요? 뭐 이런 얘기고요.
음.
항공권은 다 다르잖아요.
음.
지역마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the를 없이 물어보면 그 모든 항공권 값이 얼마냐 이거 물어본 거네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를 들면 뭐 서울 가는 게 얼마냐, 무슨 뭐 부산 가는 게 얼마냐, 뭐 도쿄 가는 게 얼마냐, 다 물어본 거네요, 지금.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 추상명사죠. 앞에 the가 빠져버리면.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부산 가는 티켓이든 뭐 미국 가는 거든 그 중에 하나를 딱 찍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티켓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 티켓, 그럼 How much is the flight fare?
네, 그래서 the를 붙이시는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박사님, how much를 더 줄이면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한 단어, 한 단어로요.
더 줄이면요? What?
그렇죠. 여러분, how much라고 하셔도 좋지만요. 그냥 what이라고 하셔도 돼요.
예, 예.
아,
왜냐면요. 제가 그 What's the fare 이거 들어봤거든요.
아, 어디서 들어보셨어요? What's the fare?
아니 뭐 어디선가 들어봤어요.
<laughs>
What's the fare?
언젠가 살면서, 예.
아, 영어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어디선가 자주 들어봤어요.
네.
그래서 What's the fare?
네.
예.
그게 이제 요금은 얼마인가요? 이런 뜻이에요.
예, 예.
그래서 how much is the fare 하셔도 되지만 줄여가지고 한마디로 what's the fare 하셔도 좋고요.
예. 네.
항공권, 그 항공권 티켓은 얼마인가요?
What's the flight fare?
네, 그렇게 가시면 또 좋습니다.
네.
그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예.
우리 표를 샀다가 나중에 물를 수도 있잖아요.
네. 환불이요.
네, 환불하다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맞아.
Refund.
오, 잘하시네. 많이 해보셨나 봐요.
그죠?
<laughs>
<laughs> 네,
환불하다. Refund.
Refund.
refund. 그죠? 이것도 강세 이음절이에요. Refund.
Refund.
그리고 박사님, 환불을 할 수 있는이라는 형용사로 한번 바꿔보세요.
네.
자,
형용사.
네.
그럼 저거죠, 뭐. ABL 이런 거 붙이면 되죠.
네.
ABLE 붙이면 되죠.
그럼 이제 refundable.
좋습니다. 마주씨 알고 있었어요?
네.
저요, 정말?
네, 그니까 손을 이렇게, 예, 옷 때문에 여기까지밖에 못했어요.
아, 저요 그랬어요? 아, 미안해. 네, 못 들었어요. 아, 저요 그랬는데 그걸 못 들었어요, 제가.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refundable, 요게 이제 환불 가능한이라는 뜻이거든요.
예.
그럼 마주씨 한번 여쭤볼게요.
네.
이 티켓은 환불 가능합니까?
가능합니까?
네.
Is the ticket refundable? 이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형용사로 이 티켓이 환불 가능한 겁니까?
네. 네네.
요거는 이제 is the flight ticket refundable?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다 했네.
가르쳐 주실 게 없네요, 더 이상.
이제 하산하면 되겠어요.
그러게요. 네.
아, 저 빠지라고요?
마주씨 그동안
이제 막 새로
네.
반가웠어요.
시작했는데, 이제 얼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laughs> 이제 하산해야 될 것 같아. 야, 이걸 어떻게 알지?
그러게 말이에요.
우리 마주씨가 refund군 몰랐어요, 처음엔.
네네.
그죠? <laughs>
<laughs> 정말 못했어요, 근데 영어를.
네.
예.
아, 나날이 발전하는 것 같고.
아마 조금 더 어려운 거 하시면은 질문하시면 그건 좀 버벅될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말이죠. 제가요.
네.
이런 표현을 꼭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이게 refund 이것도 중요한데,
네.
네.
이게 표를 살 때 우리가 경제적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네. 네.
좀 싼 거, 이거 꼭 물어봐야 되잖아요.
제일 싼 티켓.
예, 아니, 부자라 하더라도
네.
네.
이거 좀 싼 거, 이게 어떤 게 제일 싼 티켓입니까? 이런 거 좀 물어봐야 되잖아요.
네.
예. 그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박사님, 저한테 한번 물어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가장 싼 티켓은
가장 싸는 저거죠. The cheapest.
맞습니다. The cheapest.
The cheapest ticket.
네.
아, do you have
Do you have?
아.
the cheapest ticket? To Oakland?
그렇죠. 맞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아, 진짜?
네. 그러니까 우리말로 있나요? 이런 표현이요.
예.
Do you have로 많이 가요.
네.
너 있어? 너 있어 이거. Do you have? 너 갖고 있니?
네.
뭐를요? 뭐를?
The cheapest ticket.
그렇죠. The cheapest ticket.
예.
어디로 가는?
To San Francisco.
그렇죠. 연결해서 한번 해주세요, 박사님.
뒤에 괜히 긴 도시 얘기했다.
<laughs>
Do you have the cheapest ticket to San Francisco?
좋습니다. 그럼 yes, we do. 그러면 되죠, 그죠?
아니면은 can I get the cheapest ticket? 뭐 이렇게 해도 되나요?
아니 근데 저기 요즘 따로 이렇게 영어 공부하고 그러나 봐요.
사교육, 사교육.
그죠? 어디 학원 다니나 봐.
마주씨 어제 과외 받나?
그러니까.
과외 받아요?
아, 영어를 갑자기 잘하네요. Can I get 뭐라 그랬어요, 지금?
Can I get the cheapest ticket?
Can I get?
예.
되죠.
그래서 내가 얻을 수 있냐 이거니까요.
예, 예.
야.
야, 박사님 긴장하셔야 되겠어요.
네?
우리 박사님은 중급이시고 여기 초급이신데.
아니, 아니.
좀 열심히 해보세요.
제가 긴장할 건 아니고요.
바꿀지도 몰라요. <laughs>
아니, 뭐, 그건 얼마든지 좋아요. 예. 예, 얼마든지 뭐, 그건 좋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이제 박 선생님이 좀 더 분발하셔야겠어요.
네. 네. 저는 은퇴해야 될 것 같아요. 두 분이 워낙 잘하셔가지고.
아, 은퇴하시면 안 되고. 아, 은퇴하시면 안 되고.
<laughs>
아직 이 공부 많이 해야 되니까 은퇴하시면 안 되죠.
네. 네.
네.
마주 씨가 고급이 될 때까지.
예.
네.
아, 고급이 될 때까지.
쭉 가보겠습니다.
예. 김마주 씨가 고급스러운 여성이 될 때까지. <laughs> 우리가 쭉 갑니다. 예, 한마디 여행 영어 쭉 갑니다. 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이었어요. 예, 항공권 구입 두 번째 시간. 예. 뭐 여러 가지 공부했는데 이렇게 지나고 나면 뭐 공부했지 이렇게 되거든요. 예, 이럴 때는 다시 또 이렇게 돌려보시면서 계속 반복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정재환입니다.
박기범입니다.
김아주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